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코딩 공부 학원보다 독학으로 시작하는 게 더 나은 세 가지 유형이라는 주제로 준비해 봤습니다. 코딩 공부를 시작하기로 결심하고 나면 이어서 자연스럽게 공부 방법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죠. 대부분의 경우 선택지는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학원 아니면 독학. 개인적으로 저는 두 가지 중 뭐가 좋다, 뭐가 나쁘다 식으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단지 두 방법 중에 학원이 더 잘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독학이 더 맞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정도의 생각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경험했던 몇 가지 업 중에 코딩 강사라는 업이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현재도 저는 그와 관련된 일을 계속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학원에서 정말 얻어갈 것이 많은 사람 또는 독학이 체질상 더 잘 맞을 것 같은 사람 등의 유형에 대해 개인적으로 잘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코딩 공부를 시작할 때 학원보다 독학을 선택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점 감안해서 들어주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퇴근 후 저녁 시간을 쪼개가면서 학원에 다니는 바쁜 직장인분들. 저는 개인적으로 학원에서 이런 분들을 만나게 되면 굉장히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기 일 신경 쓰기에도 바쁜 직장인분들이 퇴근 후에 학원 공부까지 병행하게 되면 일단 너무 피곤합니다. 개강하고 초반에는 누구나 그러하듯 의욕이 넘치고 의지가 살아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낮에는 직장에서 몸쓰고 머리 쓰며 고생하랴, 저녁에는 학원에서 머리 쓰랴 너무 힘듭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체력도 체력이지만 멘탈이 무너져 버려요. 심하면 우울감까지 느껴집니다. 본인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무리하면 누구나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더구나 학원 수업에는 정해진 커리큘럼이라는 게 있어서 속도나 강도를 수강생 맞춤으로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강사가 가능한 맞춰주려고 한다 한들 수강생이 한두 명도 아니고 강사도 학원의 요구에 맞춰가며 수업하는 입장인지라 한계가 있겠죠. 심지어 직장인들은 따로 공부할 시간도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이 비록 바쁘지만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편안하게 집에서 동영상 강의나 책 등을 보시면서 시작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두 번째, 학원에 다니기만 하면 무엇이든 성과가 있을 거라 기대하는 사람. 학원에 등록하는 분들 중에 가장 흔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학원은 수강생 분들로 하여금 지식을 연마하고 기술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곳이 맞기는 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학원에서 제공하는 것은 과정이지 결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슬프게도 처음에는 뭔가 얻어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로 학원에 등록하셨다가 스스로 해야 하는 부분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사실을 알고 내내 혼란스러워 하시다가 끝날 때쯤엔 실망감만 안고 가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아요. 여기에는 물론 강사의 능력 부족이나 학원의 부적절한 안내 등도 이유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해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역시 수강생 본인이 마음의 준비, 특히 스스로 해야 할 부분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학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헛되이 흘러갈 가능성이 무척 높아요. 이런 사례가 줄어들기 위해서는 섣불리 학원에 와보기 전에 스스로 코딩 공부를 조금이라도 시도해 봄으로써 거기에 대한 인상을 먼저 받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요새는 유튜브만 봐도 친절하게 코딩을 알려주는 채널이 많이 있으니까요. 예를 들면 제 채널 같은 경우. 마지막 세 번째, 특별한 목적 없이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는 사람. 이건 사실 무엇을 공부하던 별로 좋지 않은 케이스죠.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면 일단 지식이나 기술의 생명력이 그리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는 대개 실제로 능력을 기르는 쪽보다는 공부를 했다는 만족감을 얻는 쪽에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또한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정말로 코딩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주변의 분위기에 휩쓸려서 왠지 해야만 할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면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 더욱 위험합니다. 요새는 어딜 가도 코딩, 코딩 말이 많으니까요. 그런데 수동적인 태도로 선택한 것들은 대부분 나에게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지 않나요? 스스로가 정말 그것을 원하는지, 진짜로 내가 그것을 알아야만 하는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학원보다 독학을 선택하는 게 더 나은 유형에 대한 저의 의견을 나누어 봤는데요. 이는 모두 저 자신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기도 하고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과 다양한 경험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저 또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 진지하게 듣지는 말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코딩 공부에 있어서 학원이나 독학은 단지 선택의 문제일 뿐이므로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어떤 선택을 하던지 간에 가능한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특히 제 채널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정말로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채널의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를 조심스럽게 부탁드려 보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즐거운 코딩 생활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